고린도전서 15장 45절 말씀. 기록된 바 첫사람 아담은 산영이 되었다 함과 같이 마지막 아담은 살려주는 영이 되었나니, 그러나 먼저는 신령한 자가 아니요 육 있는 자요 그 다음에 신령한 자니라. 첫사람은 땅에서 났으니 흙에 속한 자이거니와 둘째 사람은 하늘에서 나셨느니라. 무릇 흙에 속한 자는 저 흙에 속한 자들과 같고, 무릇 하늘에 속한 자는 저 하늘에 속한 자들과 같으니, 우리가 흙에 속한 자의 형상을 입은 것 같이 또한 하늘에 속한 자의 형상을 입으리라. 형제들아, 내가 이것을 말하노니 혈과 육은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수 없고, 또한 썩은 것은 썩지 아니한 것을 유업으로 받지 못하느니라. 네. 사람을 두 사람으로 나누면 우리는 육의 사람이 있고 영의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을 이렇게 둘로 나누면, 둘로 이렇게 구분해서 하나님이 6, 7년 전에 사람을 지으실 때에 육으로 지으시고 또 영을 지어져서 영육의 사람으로 지었습니다. 그래서 흙을 가지고 육을 지었고 또 하나님의 형상으로 영을 지었습니다. 그러니까 육의 재료는 흙이요, 또 영의 재료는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었고, 그러니까 우리가 영육으로 지음을 받았습니다. 그때 누굴 짓나? 아담을 처음에 지을 때 그랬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이 아담을 지을 때에 그렇게 지었는데, 그렇게 영과 육으로 언제까지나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 수 있도록 그렇게 지었지만은 그 뒤에 아담이 범죄를 함으로 타락하게 됐습니다. 범죄하는 그 이후부터 이제 영이 바로 죽고 육이 죽게 됩니다. 영과 육은 바로 죽습니다. 범죄하면 육이 먼저 범죄했고 영은 주격으로서의 책임으로 죽게 됩니다. 영은 단번에 죽고 육은 서서히 죽는 겁니다. 그래서 육은 서서히 죽지만 죽는 것이 확정이 됐고 시간 문제지 그는 이미 그 사망의 선고를 받았기 때문에 서서히 죽어가고 마지막 완전히 죽는 거기까지 도달하게 됩니다. 그래서 영은 이미 사망이 됐고 육은 저주를 받아서 죽어가고 있는 것이 육입니다. 근데 이 아담으로 인해서 자손이 납니다. 그 자손이 난 그 자손들은 전부 아담은 모든 그 후손의 대표로 범죄를 했기 때문에 그 아담으로 난 모든 자손들은 그 부정모혈로 난 그 자손들은 다 이 아담의 죄가 그대로 대표로 지은 죄이기 때문에 그 후손에게도 그대로 이어집니다. 그래서 그것을 원죄라 그럽니다. 원죄라. 아담의 지은 죄가 그대로 이어받아서 그것을 원죄라, 원래 죄라 그 말입니다. 그 다음에 이 사람이 태어난 그 후손이 자기가 하나하나 또 죄를 짓습니다. 그걸 본인이 지었다 해서 본죄라 그럽니다. 본죄. 자기가 지은 죄가 있고 아담의 선조가 지은 죄가 물려받아서 받은 그런 죄가 있게 그 둘을 합쳐서 원죄와 본죄라 보통 그럽니다. 원죄와 본죄라. 그래서 사람이 원죄와 본죄로 인하여 그 후손들도 다 같이 사망이 됩니다. 영도 바로 죽고 육은 서서히 죽어가는 겁니다. 이것이 이 땅의 인생들이요. 모든 인생이 이렇게 택자나 불택자나 상관없이 그 아담의 다 후손이기 때문에 다 이렇게 원죄와 본죄로 영이 이미 나자마자 바로 죽게 되고 육은 서서히 죽어가는 그런 자입니다. 그 영은 육을 썩어질 육이라, 썩어질 것이라, 또 죽을 것이라, 또 그것을 다 심판받을 것이라 보통 그렇게 합니다. 그 인생이 참 이 아담으로 인하여 비참한 그런 결과가 생긴 겁니다. 하나님이 처음 지을 때는 산영을 지었고 육도 그 산영에 속해서 이렇게 죽지 않고 언제까지나 살 수 있도록 영육이 다 살도록 하나님 동해서 살도록 했는데 그 범죄함으로 인하여 본인뿐만 아니라 그 후손들 자자손손 전부가 다 원죄와 번제로 영원히 죽는, 영도 죽고 육도 죽는 그런 참 저주의 그런 사람이 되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첫째 아담이 한 일이라. 이 아담이 한 일이라. 아담의 후손이 이런 자라. 그 아담의 후손은 영은 이미 죽었기 때문에 영은 없는 것과 같습니다. 있기는 있어도 그 영이 아무런 기능이 없는, 죽었으니까 기능이 없고 남은 것은 육만 남았습니다. 몸과 마음만 남았다 그 말이에요. 몸과 마음이 이제는 주적이 돼서, 주적이 원래 영인데 영이 죽고 나니까 이제는 몸과 마음이 이제는 주적을 누구로 삼는 거 하니 영이 아니라 영이 죽었으니까 부모가 죽었으니까 누구를 갖다가 부모로 삼습니까? 자기가 자기 부모로 삼는 게 아니라 그게 부모 행세를 하는 마귀를 부모로 삼습니다. 마귀를. 그래서 마귀의 자식이 되어버립니다. 이 몸과 마음, 이 육을 갖다가 육이 이제는 그 부모를, 마귀를 자기의 부모로 하는 겁니다. 마귀를 죽고 나니까 그 마귀를 섬긴다. 이래서 마귀의 자식이라 그럽니다. 이 몸과 마음이 이제는 마귀의 자식이 됐다. 원래는 영의 자식이 자기의 하나님 지으신 그 영이 자기 주격인데 그 자식이 돼야 되는데 자식이라면 그게 속해서 산다 그 말이에요. 영의 지도를 받아 산다 그 말. 자기 참 부모의 부모가 되는 영이 죽었으니까 이제는 그 자리에 떡 마귀가 찾아와서 내가 너가 부모다, 내가 주격이다 하고 이러니까 그걸 주격인 줄 알고 마귀를 자기 주격으로 삼아서 삼습니다. 그걸 갖다가 육이라, 육으로 산다, 혈육으로 산다, 흙에 속했다 그럽니다. 흙에 속하여 삽니다. 흙이란 말은 이 땅에 다 흙도 다 무너질 흙이고 다 이거는 다 저주받아서 반드시 불타야 될 흙입니다. 이 세상에 흙 속에서 삽니다. 이 세상이라는 이 세상은 흙이요. 이건 다 저주받아서 반드시 불에 타 멸해질 겁니다. 멸해질 이 흙에 속한 자가 되어서 자기는 육은 또 이것도 육도 흙에 속해서 다 이것도 멸해질 그런 운명에 처했습니다.
그러니까 인생이 참 불쌍하고 가련한 겁니다. 알고 보면. 인생이 다 불쌍하고 가련하다 말이에요. 그 원인은 어디입니까? 영이 먼저 죽었기, 부모가 먼저 죽었기 때문에 그 육이 홀로 남아서 이제는 이 마귀를 자기의 이 부모로 삼아 사니까 그 마지막 마귀와 그에 대한 저주받은 건 다 멸해지는 마지막 운명이 그런 겁니다. 그렇게 됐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인생이 참 불쌍한 것이라. 그래서 여기에 아담으로 인하여 나지 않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습니다. 전부 아담의 후손입니다. 이 사람이 아담의 후손이 안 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아담을 지어놓고 아담으로 통해서 모든 인류가 다 나왔기 때문에 그래서 모든 사람은 다 아담의 후손이라. 한 사람도 빠짐없이. 근데 아담의 그 저주가 그대로 이어져 내려옵니다. 영이 아담이 죽었기 때문에 그 후손도 다 영이 바로 그 원죄로 인하여 죽게 되고, 육도 이렇게 반드시 죽음이 선고가 됐기 때문에 이제는 차차차차 집행이 되는 겁니다. 이 땅에 사는 동안 차차차차 죽어가다가 마지막 이제는 죽게 되면 그때 심판에서 영원한 죽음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영원한 죽음. 이 유황불 구렁텅이라는 것은 영원한 죽음이 되는 겁니다. 이건 집행의 죽음이라. 사형 선고를 이미 받았고 선고를 받으면 어느 때인가 이제는 마지막 집행을 하게 됩니다. 그 집행이 언제냐? 이 세상을 떠날 때 이제 영원한 불못에 들어가는 것이 사망의 집행입니다. 그러니까 인생이 이 땅에서 차차차차 쇠해지고 낡아지고 반드시 이 땅에서는 끝이 나는 이런 운명이 되어 있지만 그것도 저주요. 그러나 참 저주는 마지막 죽어 심판을 받아 영원한 불못에 가는 이것이 그 모든 죄악에 집행하는 때라. 근데 인생이 제일 불쌍한 거 아닙니까? 얼마나 불쌍합니까? 이런 것이 우리 인생이기 때문에 참 인생은 이렇게 희망이 없습니다. 이런 인생은 이렇게 살다 이 땅에서 뭐 살면서 왕이다, 뭐 부자다, 이 땅의 영광이다, 존귀다, 뭐 온갖 것 다 나는 여왕이다, 뭐래도 그게 무슨 소용이 있어. 다 육에 속한 건데 하나님의 심판이 기다리고 있고 모든 육은 다 쇠해지고 낡아지고 그거 다 무너질 날이 있는데 다 무너지고 나면 이제는 심판이 있고 심판이 오면 영원한 형벌이 있는데 그러니까 인생이 참 가련하고 불쌍한 것이다. 희망 없는 인생이다. 그런데 여기에서 둘째 아담이 나타났습니다. 둘째 아담. 첫째 아담으로 인하여 우리가 죽게 됐는데 둘째 아담이 나타났습니다. 둘째 아담이 누굽니까? 예수님입니다. 여기는 마지막 아담이라고도 합니다. 첫째 아담.
하나님이 지으신 첫 번째 그 인류의 조상인 그 아담, 두 번째 4,000년 후에 온 두 번째 온 예수님이 둘째 아담이요 마지막 아담이요. 이 아담, 둘째 아담은 살려주는 영이라 그랬습니다. 살려주는 영. 첫째 아담은 하나님이 지을 때 산영으로 지었지만 자기가 범죄하여 죽게 됨으로 인하여 죽이는 영이 됐습니다. 우리의 다 영이 죽도록 만드는 죽이는 영이 된 것이 첫째 아담이에요. 하나님 지을 때는 산영으로 지었는데 범죄로 인하여 자기가 영이 죽으면서 자기 후손까지도 다 죽이는 그런 영이 됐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첫사람 아담은 산영이 됐다면 지을 때를 말한 겁니다. 하나님이 지을 때 산영으로 지었지만 타락해서 자기 죽는 영이 됐고 또 그 후손의 그 후손들이 다 죽게 하는 죽이는 영이 됐습니다. 죽이는 영이 됐다 그 말이에요. 그러나 여기에서 이 절망 가운데서 하나님 하나의 빛을 주셨는데 그 빛이 곧 둘째 아담, 즉 마지막 아담이라. 살려주는 영이라. 이제는 다 죽은 자를 살려주는 영이라. 이게 우리의 빛이요. 이게 우리의 소망이요. 이게 예수님이시라. 그 예수님 빛으로 오셨다 그랬습니다. 캄캄 어두운 가운데 절망이라는 절망 가운데서 죄악 가운데서 죽음 가운데서 이 어두움입니다. 어두움이란 죄악과 죽음과 절망과 거기서 영원한 심판과 이 어두움에서 환히 비춰 그걸 비춰오면 없어져 버려요. 그게 다 해결돼 버려요. 빛으로 오신 예수님이 오셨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에게는 희망이 생겼습니다. 이제 거기서 벗어나주는 희망이 생긴 거죠. 그래서 살려주는 영이라. 예수님은 우리를 살려주는 영이라. 영도 살리고 육도 살리는 살려주는 영이라 그 말입니다. 우리의 영, 죽은 영, 우리가 죽어가 있는 육, 이것도 전부 살려줄 수 있는 이것이 하나의 기쁜 소식 아닙니까? 이것이 복음 아닙니까? 이것이 우리의 소망이요, 우리의 기쁨이요. 그래서 살려주는 영이 되었나니 그러나 먼저는 신령한 자가 아니요 육 있는 자요 그 다음에 신령한 자니라. 하나님이 우리 사람의 것이 먼저 육 있는 자로 우리를 태어나게 했고 첫째 아담으로부터 육 있는 자로 태어나서 육으로 살도록 이것이 되었다가 차차차차 둘째 아담으로 인하여 영으로 이제는 살도록 이렇게 신령하게 살도록 육체란 것은 이렇게 모두 다 유한하고 제한되어 있어서 그 사는 것이 아주 뭐 사람이 밥만 먹고 살고 뭐 이 땅에 저 육체의 쾌락만 누리고 살고 이런 자가 아니라 이제 신령한 자라. 신령한 이라는 것은 하늘에 있는 신령한 것이라. 그것은 영원성이 있고 굉장히 존귀성이 있고 그런 하나님의 아주 그런 사랑성이 있고 아주 귀한 종, 이것이 바로 신령한 것입니다. 예수님이 오셔서 신령한 이것을 주셨다 그 말입니다. 신령한 자라. 첫사람은 땅에서 났으니 땅에 속한 자이거니와 둘째 사람은 하늘에서 나셨느니라. 첫째 아담은 땅에서 났다. 땅에서 났다. 그래서 흙에 속한 자, 또 땅에서 났고 흙에 속한 자. 그러니까 첫사람은 땅에서 났다. 흙에 속한 자이거니와 하나님이 처음에는 하나님에 속하게 했지만은 <clears throat> 결국은 영이 죽음으로 몸만 남았습니다. 몸과 마음만 남았습니다. 땅에 속한 자가 되었다 그 말입니다. 그 노아 때도 보면 그때에 사람의 딸들이 많이 있었다 했습니다. 불택자를 가지고. 그러나 하나님의 아들들이 믿는 자를 가르치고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그들을 자기의 아내로 삼은지라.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 이 세상에 있는 다 썩어질 거 없어질 거, 그 아름다움을 보고 그것을 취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하지 아니해서 그들이 육체가 되었음이라 그랬습니다. 육체가 되었습니다. 자, 신령한 이면이 다 떠나버리고 영적인 것이 다 떠나버리고 영이 다 죽어버리면 나머지는 <clears throat> 그 심신은 육으로 삽니다. 육으로만 삽니다. 그래서 신령한 몸이 있느니라. 첫사람 아담은 산영이 되었다는 것 같이 마지막 아담은 살려주는 영이 되었고, 그러나 먼저는 신령한 자가 아니요 육 있는 자요 그 다음에 신령한 자다. 자, 우리는 어디에 속한 자입니까? 육에 속한 자입니까? 살려주는 영에 속한 자입니까? 우리는 흙에 속한 자입니까? 하늘에 속한 자입니까? 먼저는 흙에 속했지만은 날 때는 우리가 다 타락해서 다 영도 죽고 육도 죽어가고 있는, 우리는 땅에 속했고 흙에 속했고 육에 속했지만은, 그러나 차차차차 거기서 예수님이 이제 둘째 아담으로 오심으로 인하여 이제는 하늘에 속하도록, 영에 속하도록 이렇게 차차차차 신령한 것에 속하도록 이 역사를 한 것이 예수님의 역사요. 예수님이 살려주는 영이 와서 살리는 역사를 한다 그 말입니다. 살리는 자, 흙에 속한 자가 이제는 그 하늘에 속한 자로 만드는 그 역사, 또 육에 속한 자가 또 신령한 것에 속하도록 하는 그 역사, 그 역사하는 것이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이시라. 그 예수님이 오셨기 때문에 우리는 흙에 속한 자가 하늘에 속한 자로 다 변화될 수가 있고, 흙에 속한 자의 형상을 입은 것 같이, 형상이라는 말은 속성이란 뜻입니다. 형상이라는 말은 외부 껍데기 그 형체 그런 면도 있지만은, 그러나 그보다는 이건 안에 있는 속성을 가르칩니다. 그 성질, 그 특징, 그 속성. 하나님의 형상으로 사람을 지었다면 하나님의 속성을 가지고 사람을 지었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의 형체가 없습니다. 하나님 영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형체가 무엇을 어떤 모양일까? 둥그런 모양일까? 뭐 네모잡이 모양일까? 무슨 이런 하늘처럼 넓은 이런 모양일까? 땅처럼 단단한 그런 모양일까? 하나님은 영이기 때문에 형체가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형상은 하나님의 속성을 가르칩니다. 하나님의 속성, 그 땅에 있는 자의 형상을 입은 것 같이, 땅에 있는 자의 속성을 입은 것 같이, 땅에 있는 자의 속성은 뭡니까? 다 썩어질 것이요, 없어질 것이요. 이런 속성을 가졌어요. 땅에 있는 것은 다 없어질 속성을 가졌고, 또 하늘에 있는 자의 형상을 입으리라. 하늘에 있는 속성은, 이 신령한 속성은 영원성이요. 하나님과 같은 그런 속성을 가졌기 때문에 영원한 것이고, 하나님과 같은 속성을 가졌기 때문에 거기는 또 아주 존귀성이요, 사랑성이요, 하나님에게 복종하는 복종성이요. 이런 속성은 하나님의 속성을 이렇게 가지게 된다 그 말입니다. 하늘에 속한 자의 형상을 입으리라. 하늘에 속한 자의 속성을 입으리라. 그런 인격성을 다 입게 됩니다. 입게 된다. 형제들아, 50절입니다. 형제들아, 내가 이것을 말하노니 혈과 육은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수가 없다. 이 혈과 육은 땅에 속한 것은 그 말이에요. 혈과 육은 하늘에 속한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못 받고, 또 썩은 것은 썩지 아니할 것을 유업으로 못 받는다. 이게 당연한 거 아닙니까? 썩은 것이 어떻게 썩지 않을 것을 받을 수 있습니까? 우리가 이 육체 가지고, 이 몸과 이 마음 가지고는 하늘나라를 못 받습니다. 왜냐하면 이 마음과 몸이라는 것은 이미 저주를 받아서 차차차차 쇠해지고 낡아지고 나중에는 못 쓰게 되고 나중에 저주받아서 심판받아야 되는데, 이 몸을 가지고 하늘나라는 영원한 건데 영원히 계속되는 영원성이요, 존귀한 거죠. 거기는 아주 사랑성이요. 이런 것을 못 받으면 받을 그릇이 안 된다 그야 말이에요. 이거는 조금 있으면 다 무너져야 될 그릇인데 받을 것은 영원한 건데 그 영원한 것을 무너질 그것에 담을 수가 없는 겁니다. 담을 수가 없다. 그 새술은 새부대에 이 모든 무너질 이 혈육에다가 그에다가 영원성을 담으려고 담아봐야 하나님 줘봐야 유업으로 줘봐야 그 줘봐야 그게 다 받지를 못합니다. 왜 떡 담아놨는데 나중에 그게 그릇이 다 깨져버립니다. 그릇이 다 이게 다 썩어버립니다. 그러면 소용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유업을 받으려면 하늘에 속한 자가 되어야 되고 하늘에 속한 자의 형상을 입어야 됩니다. 하늘에 속한 자의 형상을 입어야 하늘의 유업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런 문제까지 같이 생각한다면 참 우리가 하나님의 유업을 받을 이런 사람이 하나님 만드신다. 그는 곧 하늘에 속한 자의 형상을 만드신다. 그 형상이 어떻게 만들어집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그 형상 만드는, 하늘에 속한 형상을 만드는 하나님의 유업을 주려고 형상 만드는 일을 하러 오셨습니다. 즉 영을 하나님이 살리시고 육도 살리시는 이 일을 하기 위하여 오셨다 그 말입니다. 자, 이 일을 예수님이 오셔서 이제는 예수님의 사활의 대속을 벗지 말고 입고 살아라. 입혀줬으니까 그것을 붙들고 입고 끝까지 현실에서 살면 그것이 다 하늘의 형상으로 다 변해버립니다. 하늘의 유업을 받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늘의 형상을 입는 우리가 되도록 하려면 둘째 아담은 이 예수님에 대해서 벗지 않고 끝까지 입는 것. 끝까지 입으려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주를 위해서 주님의 대속을 믿고 주를 위해서 사는 겁니다. 주님만 바라보고 사는 겁니다. 주님의 뜻대로만 삽니다. 그렇게 되었을 때 그것이 썩어질 이 모든 육이 썩지 아니할 이런 신령한 것으로 다 변해버립니다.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할 것으로 다 변해버립니다. 이 변화되는 이 비밀은 예수님의 대속의 공로가 있기 때문에 그것이 가능하다 그 말이에요. 그 공로를 우리가 믿기만 믿으면 되고 그대로 살기만 살면 됩니다. 믿고 믿음대로 그대로 삽니다. 어떻게 삽니까? 주님의 네 가지 대속을 믿고 사죄를 믿고 칭의 믿고 화친 믿고 대속을 영생의 소망을 믿고 그대로 실제로 주를 위하여 주의 뜻대로 살면 됩니다. 살 때 이 소망을 가지고 살아야 되겠죠. 반드시 우리에게는 이런 영생에 이런 소망을 주시는 하나님입니다. 땅에 속한 것이 하늘에 속한 형상으로 변하던 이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이 변화시켜주는 그 소망을 가지고 주를 위하여 주의 뜻대로 사는 그 생활을 할 때 자기 있는 것을 다 드리는 것이 다 되어지면 그 생활이 완성이 됩니다. 자기 것을 못 드리면 아무리 주를 위한다는 것도 아무리 주의 뜻대로 하는 것도 완성이 안 되는 겁니다. 그 완성이 되려면 자기 것을 다 드리면 드려진 그것이 전부 다 영생으로 다 변해버리고 그 드린 그 사람은 영생화 돼버리고 영생의 사람이 돼버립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유업을 받을 수 있도록 해주신다. 그 말이에요. 둘째 아담은 살려주는 영이라. 둘째 아담이 와야만 우리가 믿고 그대로 입고 살아야만 우리의 영도 살고 우리의 육도 살고, 우리 영은 이미 살려주셨습니다. 우리 영은 이미 우리가 알기도 전에 이미 다 살려주셨고 이제 육을 살려나가는 겁니다. 죽어가는 육을, 썩어져가는 육을 살려가는 겁니다. 그 살려가니까 영육이 다 이제 살았으면 거기에다가 이제는 하늘의 유업을 거기다 담아준다. 이 소망을 우리가 가져야 되지. 아브라함이 꼭 소망을 가지고 헤브론 땅을 택할 때도 소망을 가지고 나가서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이 이 붉은 자산도 푸른 초장이 되게 해준다는 이 소망 하나로 나갔다. 그러면 이 소망이 없으면 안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이 부활의 이 소망, 이 소망을 가지라 하는 겁니다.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시다가 자유하시겠습니다.